봉고 일 점 이 톤 킹캡 LPG 모델 적재함 길이가 사천 밀리미터까지 나오고 영업용 넘버는 개별 화물로 등록이 가능한 일 점 육 톤 롱바디 카고트럭이 있습니다. 나르미 일 점 이 톤 롱바디는 기아 봉고 일 점 이 톤 표준캡과 킹캡을 베이스로 축간거리를 오백구십 밀리미터 연장하고 표준캡 기준으로는 최대 사천삼백 밀리미터까지 연장하고 킹캡 기준으로는 최대 사천 밀리미터까지 적재함 연장이 가능합니다. 알루미늄 적재함이 설치되기 때문에 적재 공간이 이십오 퍼센트 이상 넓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중량이 가벼워서 적재 효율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데요. 롱바디 적재함을 설치하면서도 일 점 육 톤 증톤 특장을 통해 자동차 등록증상 일 점 육 톤으로 등록할 수 있습니다. 프레임이 길게 연장되기 때문에 하부 공구함이 두 개가 장착되고 신차 출고 패키지 포함 항목에는 룸미러형 블랙박스와 뒷바퀴 엘이디 조명등까지 포함되어 있는데요. 적재함 바닥 철판 보강도 삼십삼만 원에 합리적으로 시공이 가능하기 때문에 가성비 넘치는 패키지까지 일괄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특장차 제작 비용으로 팔백구십일만 원, 합계 금액 삼천육백사십칠만 원에 출고 가능합니다.